앉으십시오. 잠시 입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초수 삼동 개중 통화 동안빙설 윤정시 타경풍무 험관서 지대계와 향벌시 초수삼동 개입정이요 동안빙설 윤정시라 다경풍우 험과사요 지대개화 향발시로구나. 초목도 삼동의 선정에 들어서 얼음과 눈 속에서 정기를 단련하여 숱한 비바람 험하게 겪으면서 꽃 피워 향기 토할 그때를 기다리네. 오늘은 임인년 동지, 동지기도 회향일입니다. 이 동지는 일 년 중에 낮이 가장 짧고 밤이 가장 길어서 이 음기운이 극에 이르는 그런 날을 동지라고 하고, 또, 또 반면에 이 날을, 이 시점을, 동지를 시점으로 해가지고 이 낮이 다시 길어지기 시작하는 양의 기운이 싹 트는 사실상의 새해의 그 시작을 알리는 그런 절기입니다. 그래서 예로부터 양을 상징하는 팥으로 부처님한테 불공을 드리고 팥죽을 쑤어서 이 나누어 먹음으로써 이 음을, 음의 속적, 속성을 가지는 이 역 시작을 해가지고 낮이 조금씩 조금씩 길어져요. 길어지다 보면은 겨울이 가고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그렇게 되는데, 그 시작이, 시작이 참 중요해요. 그래서 그 항상 이 매년 예로부터 매년 동지 때 동지기도를 하는 것은 바로 그거야. 그 어둡고 춥고 어, 열벗고 이런 거보다는 이 양명한 것을 다 좋아하잖아. 그렇죠? 예. 모든 생물은 다, 왜냐, 양이라고 하니까 에너지거든, 에너지. 그렇죠? 에너지가 있어야지 살아, 살아갈 거 아니야. 밥 먹는 것도 우리가 에너지를 섭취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모든 이 우주에, 이 특히 태양계의 이, 이 생명의 근원은 저 태양에서부터 나오는 저 빛이에요, 빛. 예? 저 태양이 저 빛을 가리면은 모든 생명들은 다 죽게 돼 있어. 근데 이 오늘 동짓날부터, 이 동짓날부터 이 해가 조금씩 길어지니까 오늘부터는 이 조금씩 조금씩 에너지가 이렇게 자꾸 충만하고 쌓여가는 그런 날이라. 이 그래서 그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 동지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게 그 이게 그래야지 이제 한 해를, 한 해를 잘 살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이, 결국은 그 스님이 여러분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말, 말은, 말 중에, 예, 오늘 동지를 위해서 그 꼭 필요한 것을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면 다른 게 아니고, 어쨌든 사람은 건강해야 돼. 그쵸? 음, 건강해야지 무엇을 할 수가 있잖아. 아. 이게 동지 때가 돼가지고 그 노보살님들이 이제 못 오시는 보살님들도 많고 전화하시고 못 오, 저, 몸이 불편해서 못 온다고. 또 그 노고를 끊고서니 이, 왔다 가시는 보살님들도 있어요. 근데 그 참 어쨌든 세월은 어쩔 수가 없고 없어요. 그분 그 노보살님들도 젊은 시절에는 쌩쌩했을 거 아니야, 그쵸? 음. 이렇게 그리고 또 나이를 먹어도 쌩쌩한 사람이 있고, 어? 음. 또 많이 아픈 사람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음, 스님이 참 우리 인연한 불자님들한테, 수도사 불자님들한테 해드릴 수 있는 것은 어쨌든 건강을 위해서 뭐 도, 뭔가 좀 도움이 될 수 없을까 하는 그걸 이제 오늘 동지 이, 이 법문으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항상 하는 얘기예요. 우선은 그걸 알아, 아셔야지 돼요. 인간의 몸은 이 세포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쵸? 세포 개수, 개수까지, 지금 스님 기억을 못하면 세포 개수가 엄청나게 많아요. 엄청나게 많은데, 이 세포가 우리가 태어났을 때 가, 부모님부터 받은 세포가 지금까지 있는 것은 머리, 머리밖에 없어요. 머릿속에 하고 아주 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세포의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백 일이면 바뀌어요. 백 일이면. 예. 나머지 오 퍼센트는 이제 영구세포. 왜냐하면 머리에 뇌세포가 바뀌면 <laughs> 완전히 사람이 바뀌어버리니까. 그치? 영, 그 뇌, 뇌세포는 영구세포라. 어? 그 나머지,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 가까이 되는 것들은 백 일이면 다 바뀌어요. 백 일. 예? 그걸 알아요. 이건 과학적으로 밝혀진 거예요. 예? 음. 이렇게, 그걸 꼭 알아야 돼요. 왜냐? 백 일이면은 내 몸이 다 변하는 거예요. 머리만 남겨놓고. 뼈, 뼈도 변해요. 뼈도. 예? 이게, 이, 그래서, 그런데 또 어떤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냐면은, 이 세포가 새로 태어나고 또 죽어가고 그러잖아요. 그쵸? 근데 이 태어나는 세포가 내가 지금 생각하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냐, 이, 이 생각에 따라서 세포가 그런 그 생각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가 즐겁고 행복한 생각을 할 때 태어나는 세포는 즐겁고 행복한 생각을 하고 태어나. 네? 근데 내가 어, 뭐 불만스럽고 짜증나고 이런 생각을 하잖아? 그럼 그 순간에 태어난 내 몸의 세포는 불만스럽고 짜증나는 거야.
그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 몸에 이 세포들이 즐겁고 행복한 생각을 하고 태어난 세포였으면 좋겠어요? 아니면은 뭐 짜증나고 뭐 힘들고 고통스럽고 이런, 이런 생각을 가지고 태어나기를 바라겠어요? 똑같아. 우리 그 아이들 있잖아. 그치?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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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아이들이, 아이들이 신생아가 태어나는데 그 신생아가 행복한 마음으로 태어나길 바라겠어? 아니면 막 짜증, 짜증내는 내고서 태어나길 바라겠어? 생각을 해봐. 왜냐면은 어쨌든 내 몸에 세포가 태어나서 백 일 살아가는데 백 일 동안 태어날 때 내 생각을 가지고 태어난단 말입니다. 어? 그래서 백 일 동안 내 몸에서 행복, 내가 행복한 생각을 가지면은 백 일 동안 행복한 생각을 하고 세포가 이렇게 활동을 하다가 또 바뀐단 말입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백 일 동안을 행복한 생각을, 좋은 생각을 하고 밝은 생각을 하고 맑은 생각을 하고 따뜻한 생각을 백 일 동안만 하면은 내 몸의 모든 세포가 다 그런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런 사람들은 몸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몸이 당연히 좋죠. 예? 그런 사람들은 항상 즐거워. 이게 그 우리가 이제 백 일 기도를 하잖아요. 그쵸? 음. 백 일 기도는 그래서 한 거야. 어. 그거, 그 아주 그 사람들이 이런 걸 잘 생각, 깊이 생각을 안 해봤어요. 예? 우리 몸은 백, 우리 몸은 영구세포를 빼고 나머지는 백 일마다 바뀌는데 그 백 일 동안 그 세포들이 태어날 때에 내 생각을 가지고 그대로, 내 복사판이니까 세포는. 응. 그 생각을 하고 태어나가지고 백 일을 사는 거야. 응. 백 일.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제일로 값진 게 실은 내가 무슨 생각을 하느냐야. 어? 내가, 내가 그 아주 밝은 생각, 또 맑은 생각, 또 따뜻한 생각, 또 아주 황홀하고 환희심을 가지고 살, 세상을 살아가면은 그 생각을 할 때 태어난 세포들은 또 그, 그런 마음을 가지고 세포가 태어나고 백 일 동안 그 생각을 하게 되면 내 몸의 모든 세포가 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뭐, 이, 내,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내 몸이.
근데 내가 막 그 짜증내고 남을 원망하고 불면, 불평불만하고 이런 생각을 하잖아. 그러면 이 세포가 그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품고 태어난단 말이야. 그러면은 백 일 동안, 백 일, 백 일 동안에 그 우리는 이 머리에서, 머리에서 이렇게 명령을 내리거든요, 실은. 예, 명령해서 그, 그 위는 좀 소화를 시켜라. 어? 응. 또 간은 또 뭐 해독을 해라. 어? 또 신장은 또 뭐, 야, 청소 좀 해라. 물 청소를 해라. 뭐, 피, 심장 보고는 뭐 피를 공급해라. 이렇게 다 명령을 내리거든요. 어? 명령을 내리는데, 요 세포가, 내가 그, 이, 이 심장에 있는 세포가, 에, 저, 그 주인이 내가 이제 그 아주 행복하고 뭐 좋은 생각을 할 때 이 세, 태어난 세포는 아이고, 그, 그 아주 기분 좋게 이제 피를 팍팍 이 심장에서 품는단 말입니다. 그렇잖아. 근데 내가 불평불만하고 막 그 짜증나고 이럴 때 이 태어난 이 심장의 세포는 어떤 줄 알아요? 그럼 여기서 야, 야, 피 좀 잘 좀 공급하고 그 피 좀, 좀, 잘 좀 몸 좀 피를 확 좀 돌려라 그러면 여기 이 세포가 뭐냐면 투덜투덜하면서 돌린단 말입니다. 예? 이 그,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 일체유심조라고 마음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마음. 예. 그래서 이 그런 생각을 하고, 이 그리고 또 이, 이 우리 몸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모든 여러 가지 장기가 있는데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고 이 우리 몸을 청소하는 이 핵심 장기는 신장이에요. 신장. 신장. 그 나머지 이 심장이라든가 뭐 폐라든가 이런 건 그냥 자기한테 고유한 그 맡겨진 일만 하는 거예요. 예? 그런데 신장은 온몸에 장기고 뼈고 돌아다니면서 다 청소하는 역할을 하는 게 신장이다. 예? 음, 신장이라. 그래서 그 우리가 몸을 맑고 깨끗하고 튼튼하고 건강하게 하려면은 신장을 잘 관리해야 돼요. 신장을. 그래서 그 올해 오늘 이제 동지인데 동지 때 이, 이 팥, 팥죽, 팥죽을 써먹잖아. 그쵸? 요 팥이 뭐처럼 뭐하고, 뭐, 뭐, 뭐하고 인체의 장기 중에 뭐하고 닮았냐면은 콩팥하고 닮았어. 신장하고. 예? 음. 그래서 이 팥을 이 먹으면은, 이 팥죽을 먹으면은 신장이 좋아져요. 신장이. 신장이 좋아지면은 신장은 우리 몸을 계속 청소하는 거예요. 청소. 네. 청소. 그리고 몸이, 몸이 다 좋아지죠. 그래서 신장이 좋아지면 간도 좋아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다른 장기도 다 청소하니까. 네. 근데 신장이 나쁘면은 다른 장기까지. 왜냐하면 신장이 청소를 게을리 하니까 그럼 다른 장기도 다 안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을 위해서 그 어떤 것이 최고로 보약이냐 하면 신장을 좋게 하는 게 제일 보약이야. 그래서 그 이 팥이, 팥이 신장을 좋게 하는 거예요. 신장을 좋게 하는 거고, 그리고 그 신장을 좋게 하는 음식들은 뭐가 있냐면은 이 우리 덩쿨 식물 있잖아. 예? 덩쿨 식물들이 다 신장을 좋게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이제 칡, 칡넝쿨 있잖아. 칡넝쿨. 응? 음. 칡넝쿨이 얼마나 길어. 그 칡넝쿨은 그 이 가늘고 길은 그, 그 덩쿨 속을 이 영양분을 공급을 하고 또 청소도 하고 다 해야 되잖아. 그렇잖아요? 예. 그러면은 그런 기능이, 이 기능이 아주 발달된 식물이 이 칡, 칡이라 칡. 예. 근데 그 칡을 먹으면은 사람 몸에서 어떤 기능이 향상이 되겠어요? 바로 그 기능이야. 그게 뭐냐면 그게 신장을 좋게 하는 기능이야. 근데 사람들이 그 꼭 이, 이 뭐야, 그 생각이 갇혀가지고 틀에, 틀에 얽매여가지고, 아이고 스님 칡뿌리 그 캐려면 너무 힘들어, 칡뿌리 못 캐요 그런다고. <laughs> 그러면은 아 칡뿌리 못 캐면은 그러면은 뭐 먹으면 돼요? 칡, 칡넝쿨 먹으면 되잖아. 칡, 칡순도 있고, 어? 칡 이파리도 있고. 무슨 얘기냐면 칡뿌리하고 칡넝쿨하고 칡 이파리하고 다 연결이 돼 있잖아. 어? 근데 우리는 꼭 칡뿌리만 먹는다는 생각이 갇혀 있잖아. 그쵸? 음. <laughs> 칡뿌리가 캐기, 캐먹기 힘들면은 칡넝쿨, 예, 칡잎도 좋고. 근데 그 칡잎은 좀 싱겁더라고. 내가 먹, 어, 먹어보니까. 그 칡넝쿨이 좋아, 칡넝쿨. 예, 칡넝쿨을, 칡넝쿨은 낫 가지고 가면 얼마든지 구할 수 있잖아. 그쵸? 음. 이렇게 그, 그 칡, 칡뿐만 아니라 덩쿨식물 있잖아. 호박, 예? 음. 호박, 어. 호박. 그 다음에 수박, 참외도 그렇고. 예. 그리고 덩굴식물들 많이 있잖아. 호두, 예? 뭐 다래. 이 그런 것들이 이, 이 우리 하수 같은 것도 덩, 덩굴식물이거든. 하수, 그래서 하수가 좀 좋은 거거든. 그래서 그, 이, 그런, 이, 아무튼, 그리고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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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차 만들잖아요. 그쵸? 차도, 차도 신장에 대부분, 차가 대부분 신장을 좋게 하는 것들이야. 간하고.
그래서 음식은 예, 어쨌든 그 신장을 좋게 하는 그런 음식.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일단은 좋은 마음을 가져야 되잖아요. 그렇죠? 밝고 밝고 따뜻한 마음을 갖는 거. 예? 그리고 아주 행복한 마음을 갖는 거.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음식. 예? 음식을 음, 그런 칡이라든가 호박이라든가, 그쵸? 음, 이 덩굴식물에서 나오는 음, 그런 것들. 고구, 고구마도 덩굴, 덩굴줄기지, 그쵸? 예, 예. 이, 그런 것, 그런 것들이 이제 신장에 좋은 거니까. 세 번째는 운동을 해야 돼. 오늘 소정, 소정 씨 잠깐만 와서 그 몇, 몇, 몇 가지 동작만 해봐. 여기 나와봐. 이거, 이거 스님이 가끔씩 해주지만 또 잃어버리니까 또 해줘. 굼벵이 해봐, 굼벵이. 응, 누워서. 응. 굼벵이. 어. 자, 그래, 깠다, 깠다. 이거, 이거, 이거. 어, 좀, 그렇지. 좀 밑에 들지 말고 위에 무릎을 잡아. 그렇지. 그래야지 까딱까딱 되지. 응. 이렇게. 이게 굼벵이거든? 이거 하면은, 어. 이거 하면은, 저, 여기 콩팥이 어디 있어? 콩팥이 저기 움직이는데 저기 있잖아. 그 등 척추 옆에. 그쵸? 예. 척추. 그 다음에 비틀기. 아니, 그 굼벵이 비틀기. 그렇지. 이게 빨래 짜듯이 척추를 비틀어주는 거야. 어, 반대로. 어. 그렇지. 어. 또. 그렇지. 그리, 어, 또. 어, 됐어. 그리고 나서, 음, 다리, 다리 내려봐. 또 엉덩이 치기. 어, 엉덩이 치기. 그치? 엉덩이 치도, 저 엉덩이만 쳐, 엉덩이만 풀어지는 게 아니라 척추가 다 풀어지는 거라. 그 다음에, 이제, 저 다리 이렇게 좌우로 해봐. 다리, 다리 이렇게 좌우로 해봐. 아니, 아니, 그대로. 저번에 이렇게 좌우로 <laughs> 아니고. 아니, 아니, 다리 대고, 다 땅에 대고, 좀 벌려가지고. 그렇지, 예. 그렇죠. 이렇게, 예, 예, 예. 그렇게, 예. 그렇지? 어, 너무 쉽잖아. 그 다음에 다리 쭉 펴봐. 그, 저, 고, 저 고개를, 고개 들어봐. 고개, 고개 올리기. 아니, 그렇지. 그렇지. 그것도, 어. 이것도, 이것도 저, 요, 요, 여기, 목만 움직이는 게 아니고 뒤에 척추를, 척추가 다 움직이는 거야. 예? 음. 척추 움직이고 척추에 뭐가 달렸어요? 신장이 달렸어요.
신장.
어? 근데 뭐, 실은 뭐, 우리 몸의 장기를 다 관리하는 것은 다 척추예요. 척추에서 다 명령이 다 전달된다. 이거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있는 게 절. 예? 우리 절, 절에와 절하잖아. 그쵸? 음, 부처님한테. 절을 하는 것, 절, 실은 절도 다 척추 운동이라, 다. 그게.
척추 운동을 하면은 이 척추에 여기 이 신장이 있거든. 신장이 있고 또 하나 또 뭐냐면은 아까 세포가 우리 이제 재생된다고 했잖아요. 그쵸? 그 세포를 재, 재생하는 건 뭐예요? 줄기세포야. 예? 줄기세포가 세포를 자꾸 재생시킨다.
줄기세포 뭐.
그런데 그 줄기세포를 관리하는 건 뭔지 아세요? 줄기세포를 관리하는 건 골수야, 골수. 골수가 여기 척, 척추 속에 들어있잖아. 그쵸? 뼈 속에도 들어있고. 그게 골수라. 어. 그럼 척추 운동을 자꾸 하면은 골수가 좋아지는 거야, 골수가. 왜 척추 운동하면 요 골수가 뇌까지 있어. 뇌하고 척추하고 통해가지고 여기까지. 예. 그래서 그, 이, 저, 절에 와서 절 열심히 하고, 그리고 뭐 몇 개 안 되지만은 스님이 그 가르쳐 주는 거 어려운 거 아니잖아. 그쵸? 그거 자꾸 하세요. 그래야지 건강해지니까. 가장 첫 번째가 이 마음을, 예? 마음을 밝은 마음, 또 맑은 마음, 또 따뜻한 마음, 그리고 어, 아주, 아주 행복한 마음, 예? 예, 행복한 마음. 그걸 가지려고 노력을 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그 다음에는 음식을, 어, 음식을 신장에 좋은 음식, 예? 그, 칡, 칡넝쿨, 그쵸? 예. 뭐 칡뿌리 먹었으면 좋고, 칡넝쿨, 또, 그 호박, 음. 아무튼, 그 넝쿨, 넝쿨, 또 이거 팥, 예? 예. 팥이라든가. 이, 원래 팥도 넝쿨 식물인데, 요즘에는 팥도 그 개량을 해가지고 뭐, 콩처럼 크는가 보대, 팥이? 옛날엔 이 팥, 팥이 이렇게 길어, 이 넝쿨이었었는데, 예? 근데 가능하면은 넝쿨에 달린 팥을 드시는 게 좋아요. 예, 예. 예. 아, 요즘엔 콩처럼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예. 원래 넝쿨이었어, 팥이.
옛날에는 줄기가 많이 나갔는데 지금 요즘은 이제 줄기가 많이 안 나, 옛날에는 줄기가 많이 나갔는데 요즘은 이제 조금 이렇게 하는 예, 개량해가지고 그렇게.
예. 예? 그치? 예, 개량해가지고 그래. 예, 예. 예, 옛날에는 이렇게 길었어, 팥이.
예.
예. 그래. 그 뭐, 하긴 돈보 같은 거 길잖아, 그쵸? 예, 예, 돈보 같은 거. 그, 그, 절 열심히 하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건강하게 사셔야 돼. 그래야지 행복해. 오늘 동, 동짓날을, 어, 여러분들, 이, 건강하게 하는 그런 법문으로, 어, 오늘 동지 법문 예, 마치겠습니다. 내려가셔서 팥죽 드십시다. 예. 나무영산 분열학수상존 시야분사서다문불 허강문이불.